유이십삼 카타르 월드컵 조별예선 삼 차전 일본과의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가면서 조 일 위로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전반전과 후반전에 확실하게 다른 전술을 가져가면서 일본에게 승리를 이끌어냈는데 어떠한 다른 점이 있었는지, 또 대한민국은 어떤 전술을 들고 나왔는지 영상을 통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장면에서도 마찬가지로 한국은 확실하게 뒤쪽에 오 사 일 형태를 가져가면서 수비적인 탄탄함을 가져갔습니다. 파이브백과 미드필더의 간격을 좁혀주면서 최전방 선수까지 수비적인 선택을 가져가면서 어, 전반전에 역습에 대한 형태를 가져갔는데요. 확실하게 수비적인 부분에 안정감을 가져가다 보니 전반전에는 점유를 많이 내주게 되는 축구를 하게 됐고, 어, 일본이 압도를 하는 것 같지만, 어, 탄탄한 전력을 통해서 그래도 전반전에, 어, 실점을 하지 않고 가고자 하는 한국의 그런 전략적 선택이 있었습니다. 많이 내려선 한국을, 어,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해 나가면서 뒤쪽에 빌드업을 완벽하게 차단해내고, 한국은 빌드업에 대한 선택보다 앞쪽으로 나가 있는 선수들, 이 볼을 확실하게 전방으로 한 번에 보내겠다라는, 어, 뒤쪽에서 불필요한 빌드업보다는 센터백만 가담한, 어떻게 보면은 상대가 앞쪽에 나가 있었을 때 이런 식으로 전방 압박을 해왔을 때 이 볼이 한 번에 나가면서 자, 한 번에 상대 뒷공간을 노리는 역습에 대한 전술을 갖고 나왔고, 전반 초반에 이런 모습을 한 번씩 보여주면서 그래도 공격에 대한 숨통이 조금씩 트이는 것처럼 보였지만, 어, 일본에 대한 점유가 높아지면서 어떻게 보면 전반전에는, 어, 완벽하게 수비적인 모습만 보였다고 해도, 어, 될 법한 그런 경기 양상이었습니다. 지금과 같은 장면에서도 마찬가지로 점유는 가져갔지만 대부분의 모든 선수들이 수비에 대한 부분을 신경 쓰다가 공격으로 전환이 되는 장면인데, 지금처럼 나오는 선수 측면에 열렸을 때 지금 얼리 크로스가 나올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 발생이 됐거든요. 측면에서 지체하지 않고 올라가는 선택은 가져갔지만 수비적인 역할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공격에 침투하는 상황에 있어서 선수들이 조금 소홀히 하게 되는 경우들이 발생이 됐는데, 물론 크로스가 뒤쪽으로 길게 빠져들어갔지만 역습에 대한 형태를 가져가는 대한민국이 측면이 공간이 열렸을 때 이런 아쉬움, 전방에 있는 공격수들에 대한 아쉬움이 조금 보였던 그런 상황들도 있었습니다. 전반전에 대한민국이 확실하게 수비적으로 내려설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이런 장면인 것 같아요. 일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패싱 축구, 삼자 패스를 통해서 측면을 헐어내는 모습인데 이 장면 한번 보시죠.
측면에 주고 언더래핑을 통해서 사이드로 빠져나가고 중앙에 다시 볼을 받아주는, 그리고 나서 상-, 측면에 있는 선수에게 전달이 되고 빠져나가는 장면인데, 이런 장면들이 아무래도, 어, 대한민국이 걱정했던 전문 센터백 선수가 아닌 파이브백을 기용을 했기 때문에 이선에서 도와줄 필요가 있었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전반전에 공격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실점을 하지 않는 방향, 상대에게 최대한 공간을 주지 않는, 어떻게 보면 이런 선택이 아니었다라고 하면은, 어, 초반에 실점으로 이뤄질 수 있는 장면들이 몇 장면이 발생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전반전을 잘 버텨내줬고 후반전을 기약했던 대한민국이 후반전에는 어떤 모습을 보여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전반전 사십삼 분경입니다. 사실 이 직전의 분석까지 살펴보면은 전반전 이십삼 분부터 사십삼 분까지는 계속해서 점유를 내주고 수비만 하는 형태가 많이 있었는데, 후반 막판에 이 장면을 빌미로 자, 전방에 빠른 카운터 어택을 나가게 되면서 상대 볼을 탈취하게 되는 상황. 자, 그리고 이 볼이 연결이 되고 우리가 소유를 하게 되면서 패싱 플레이를 조금 더 후반전을 위해서 약간의 기세를 살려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앞쪽에 전진이 됐고 이 볼에 대한 소유를 확실하게 가져가게 되면서 전방에 침투하는 선수, 그리고 크로스의 상황, 어떻게 보면 전반전에 맞았던 유일하게 가장 좋은 찬스였는데 그래도 전반전부터 공격에 대한 불씨를 살려갔던 대한민국이 후반전에는 확연하게 다른 모습을 보여주는데 어떤 전술의 차이가 있었는지 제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반전에는 저도 경기를 보면서 조금 답답한 모습들이 있었습니다. 일본을 상대로 굉장히 수비적으로 내려섰고 뭔가 일본과의 대등한 위치에서 어, 싸워주는 역할보다는 수비적인 역할에 있어서 안타까움이 좀 있었고 아쉬운 측면이 있었는데 후반전에는 확실하게 우리의 수비 라인, 자, 기존에 한 칸 뒤에 있던 라인을 앞쪽으로 끌고 올라오면서 전방에서부터 압박하는 형태, 미드필드의 라인을 올렸기 때문에 이제는 미드필드 선수들이 이렇게 조금 더 전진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전반전과 비교를 해봤을 때 이렇게 뒤에 내려가 있는 선수들이 많이 발생이 됐는데 이 라인을 한 단계 끌어올리면서 미드필드, 상대 미드필드보다 앞선 상태의 위치를 잡게 됐거든요. 이러한 위치는 전반전과 후반전에 확연하게 다르고 모든 선수들의 밸런스가 앞쪽으로 나가 있었다는 거는 확실하게 감독의 의도가 전달이 됐고 전술적으로 선택을 가져갔다고 보는 게 맞는 이야기입니다. 자, 미드필드 라인에 한 칸 올라와 있는 자, 우리 네 명의 미드필드 선수들이 보일 거예요. 뒤에 포백이 자리 잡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라인을 올려주면서 이제는 뒤쪽에 어, 상대에게 킥이라든지 뒷공간에 대한 부분을 감수를 하고 어느 정도 리스크 있는 축구를 하기 시작하면서 자, 대한민국이 이제는 어, 공간은 뒤쪽에 있어서 볼이 전달이 됐을 때, 자, 이렇게 많은 공간들을 내어줄 수 있지만 이제는 후반전에는 자신들이 결정할 수 있는 공격적인 선택을 가져가면서 미드필드에서부터 싸워주는 역할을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승리를 이끌 수 있었던 어, 그런 전술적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장면. 자, 지금 이 장면에 있어서 확실한 거는 이거는 경고를 받아야, 그리고 때로는 더 과격한 장면에 있어서는 퇴장까지 받을 수 있었던 되게 높은 위치였. 어, 잠시만요. 근데 지금 어, 어, 이거 욕한 거 아닌가요? <laughs> 자, 지금 미안하다고 오는 선수를, 자, 앞에서 정상빈 선수가 지금 이렇게 다가오는데 입 모양이 막, 막, 막 이거 막 이쪽으로 갑니다. <laughs> 약간, 자, 기세 싸움에서 절대 밀리지 않았고, 지금 넘어져 있는 이 육 번 선수가 확인이 됐는데, 이 육 번 선수가 이러한 상황을 만들어 갔을 때 어떠한 나비 효과를 불러오는지 제가 장면을 통해서 보여드릴게요. 왜 일본을 상대로 강한 플레이를 해야 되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야 되는지 제가 어, 다음 장면, 그리고 그 다음 장면에서에 대한 어, 연쇄적인 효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명히 어, 굉장히 강력한 파울이었고 이 파울로 인해서 경고는 받게 되었지만 경기의 흐름을 갖고 오는 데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해줬던 것도 사실입니다. 자, 지금처럼 라인을 올려놓고 뒤쪽에 파이브백에 있는 선수의, 자, 미드필더와 파이브백의 간격이 넓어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브백에 좀 더 수비적인 부분들을 맡겨주고, 자, 이렇게 전방에 나왔지만, 자, 이런 리스크를 제가 얘기하지만 감수할 수밖에 없는 상황. 자, 상대가 빌드업을 통해서 갔지만 파이브백 선수가 나오고 뒤쪽에 센터백이 끌려 나오면서 기존의 미드필드 선수들이 내려왔던 거를 이렇게 센터백이 나와주게 되면서 어, 공격적인 전술을 했을 때는 당연히 리스크를 감수할 수밖에 없고, 지금 이 장면도 마찬가지로 이 전 장면과 마찬가지로 일본 선수들 굉장히 강하고 타이트하게 이런 태클을 통해서 강력한 저지를 했을 때 팀에 대한 분위기가 올라가고 선수들이 뭔가 해낼 수 있다라는 이런 각오를 다짐을 가져가게 되는데, 이런 분위기 싸움에서 점점 후반전에 압도를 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이런 장면들을 통해서 연쇄적으로 나비 효과가 발생이 된다고 하는데 그 장면이 어떤 장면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컨 볼을 가져가는 장면, 그리고 이 볼을 일본이 점유를 하고 가져왔을 때, 자, 지금 아까 어, 태클을 받았던 육 번 선수입니다. 제가 언급을 했던, 자, 이 선수의 행동을 자세하게 보면은 완벽하게 컨트롤이 됐고 뒤쪽에서 다가오는 선수가 있었는데, 자, 자신이 완벽하게 가져갈 수 있었음에도 지금 넘어지면서 패스를 하는 거를 볼 수 있을 겁니다. 이 부분은 어떤 이유에 때문이냐면요, 자, 아까 강력한 태클을 받으면서 한국의 미드필드에 있는 선수들이 강하게 압박을 한다는 걸 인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볼을 완벽하게 잡아놨음에도 불구하고 뒤쪽에 있는 접근해 있는 선수를 미리 확인까지도 다 했어요. 자, 보시면 지금 볼을 받는 선수, 자, 뒤쪽을 확인을 해서 이 선수에 대한 거리를 판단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자, 무서운 거예요. 태클을 들어오지 않았음에도 뒤쪽에 선수가 접근을 했을 때 순간적으로 넘어지면서 패스를 하게 되는 게 볼이 길어서가 아니라 상대가 강하게 압박을 할 것 같다라는 압박감을 느끼기 시작한 겁니다. 일본 선수들이. 그러면서 지금 육 번 선수가 이 장면 이후에 바로 교체가 되는 그런 장면까지 발생을 했는데, 이런 후반전의 흐름을 가져오는 형태 자체가 굉장히 좋았고 상대를 전방에서부터 압박을 하기 시작했고 후방에서도 강력한 그런 수비력을 통해서 일본이 스스로 물러서게끔, 스스로 겁을 먹게끔 만들어주면서 경기를 잘 점유해 갔습니다. 자, 이렇게 라인을 올렸던 한국이 이제부터 전방에 압박을 들어가기 시작해주면서 확실하게 라인을 많이 올려준 모습이죠. 자, 측면에 갔을 때도 우리 도와주는 동료의 선수들 확실하게 밀집된 수비를 보여주면서 기동력적으로 상대를 압도하기 시작했고, 이제는 어떠한 상황에 가서라도 숫자적인 이런 싸움을 미드필드에서 가져갔을 때 충분히 패싱력이 좋은 한국이지만 어, 대한민국 선수들이 미드필드 싸움을 해낼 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전반전에 상대가 체력적으로 좋은 모습, 그런 모습이 있었을 때보다는 후반전에 과연 황선홍 감독은 언제 이런 작전을 실행을 했어야 되는지를 생각을 했고, 확실하게 후반전에부터 어, 좋은 모습을 가져갔고 선수들에게 사인이 들어가면서 지금 전방에서 싸워주면서 좋은 장면까지 만들어내는 자, 황선홍 호의 대한민국 태극 전사들이었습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라인을 올렸을 때 뒤쪽에 배치되어 있는 일본의 선수들을 보면은 공격수가 굉장히 많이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전방을 압박을 했을 때 충분히 이런 리스크가 발생이 된다는 거죠. 뒤쪽에 배치가 되어 있는 선수가 있었고 이런 식으로 전방 압박을 들어갔다가 자, 이 볼이 자, 살아나오게 됐을 경우입니다. 자, 또다시 숫자 싸움을 해줬지만 우당탕탕 하는 과정에 있어서 상대가 이 볼을 가져가게 됐고 그 이후에 발생되는 장면들. 자, 하지만 이런 리스크를 감수해내지 못하고 이게 무서워서 계속해서 미드필드 라인을 내렸다라고 하면 오늘 승리를 가져가지 못했을 거예요.
확실하게 리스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방 압박을 시도를 했고 뒤쪽에 수비수들에게 믿어주고 골키퍼를 믿는 역할을 나왔을 때 한국이 한국다운 경기를 할 수 있는 거죠. 절대 일본을 만나서 전반전에 물러섰지만 후반전을 기다렸고 후반전에는 한국의 플랜대로 돌아가고 있는 어, 이런 상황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리스크를 감수하고 대한민국도 전방에 많은 선수들 숫자적인 싸움을 같이 해주면서 뒤쪽에서 볼이 나왔을 때, 자, 이런 볼들에 확실하게 보여지는 거는 칠십삼 분이 지나갔지만 미드필드 싸움을 강력하게 해주는 걸 볼 수 있어요. 대한민국 선수들도 원투 패스, 논스톱 패스를 통해서 자, 하프 스페이스에 대한 공략, 결국에는 이 코너킥이 득점에 대한 시발점이 됐죠. 어, 그 시발점은 확실하게 미드필드 싸움을 해줬고, 어, 전방에서부터 싸워줬을 때 코너킥을 만들어내고 득점까지 이어지는 장면인데, 베스트 멤버가 가동이 되지 못했음에도 충분히 일본을 압도할 수 있었고 패싱 플레이가 가능했고 우리의 패턴을 찾아간다는, 후반 시작하자마자 이런 장면들을 계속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세트피스에서 득점까지 만들어내는데, 이 득점 장면에서도 마찬가지로 전술적 특성이라고 보기에는 쉽진 않지만 지금 골키퍼 앞에 위치했던 강성진 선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확실하게 이런 모습에 있어서는 골키퍼의 진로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수비수 한 명이 강성진 선수의 앞쪽에 서면서 강성진 선수를 밀어내는 역할을 해줬어야 되는데, 자, 일본의 수비수들은 관과하고 있었습니다. 자, 코너킥 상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골키퍼 앞에 막아져 있는 선수를 일본의 선수 한 명이 강성진 선수를 밀어내는 역할을 하고 골키퍼의 반경이 자유로웠어야 되는데 그런 역할들을 해내지 못하면서 골키퍼가 확실하게 강성진 선수에게 자, 방해를 받게 되면서 골키퍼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볼을 확실하게 쳐내지 못하는, 그리고 바로 득점까지 이어지는 장면이었습니다. 골키퍼에 대한 어, 길을 확실하게 막아주면서 적절하게 손을 쓰면서 파울에 대한 형태를 가져가는 게 아니라 골키퍼가 가고자 하는 길만 가볍게 막아주면서, 자, 볼게요. 골키퍼에 대한 길을 가볍게 막아주면서 골키퍼가 나올 수 있었던 착지 지점을 확실하게 강정희 선수가 방해를 하고 골키퍼가 나오게 되는 상황, 뒤쪽으로 연결이 됐을 때는 골대가 완벽하게 비어있는 상황입니다. 강성진 선수가 의도를 얼마큼 했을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 막아주는 역할, 자, 자신들의 역할들을 잘 해주면서 득점에 성공하는 선제골을 집어넣었던 대한민국입니다. 제가 오늘 칭찬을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였어요. 대한민국의 자, 공격은 끊이지 않고 계속했습니다.
자, 스로인 상황에서도 확실하게 앞에 나가 있는 선수들, 그리고 스로인을 받는 선수들, 계속해서 수비적으로 내려선 게 아니라 공격에 대한 치중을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장면에서도 보실 수 있겠지만 지금 둘, 넷, 여섯 명의 공격수, 그리고 반대편의 선수까지 보면은 일곱 명의 선수가 상대 진영에 와 있고 뒤쪽에 세 명의 수비수만 남겨놓은 상태로 리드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공격적인 역할을 계속 했다는 부분들이 굉장히 저는 좋게 볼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이후로도 계속해서 측면에서 볼을 소유를 해주고 이 볼을 강성진 선수가 소유, 그리고 안쪽에 파고 들어가는 선수가 있었고 슈팅까지 가져가는 상황인데, 어, 축구에서는 일반적으로 선제골을 넣고 지금 팔십 분대가 넘어왔을 때는 어, 모든 선수가 공격을 하려고 마음을 먹더라도 수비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심리적으로 발동되는 상황이고, 어, 득점을 하기 전과 동일하게 플레이를 하고 싶지만 마음처럼 되지 않는 상황인데, 어, 한국의 선수들은 계속해서 공격적인 역할을 가져가면서 일본을 계속해서 누르고 추가 득점을 노리는 장면들이 나왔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칭찬하고 싶었던 대한민국 선수들입니다. 자, 수비에 대한 모습인데 이 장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재원 선수의 수비 장면인데, 음, 이 장면에서 자, 앞쪽에 나와서 몸으로 막고 지금 머리로 막고 어떻게든지 틀어 막아보고 이 장면에 있어서도 실점까지 갈 수 있었지만, 사실 이런 장면들이 실점까지 이어질 수는 있었지만 선수들의 그런 집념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자, 이 볼이 완벽하게 빠졌고, 자, 이 볼이 또 세컨 볼이 들어가면서 크로스가 올라왔고, 자, 이 볼을 가슴으로 막아내고 머리로 막아내는 이런 장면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재원 선수가 그 이후에 쓰러지는 장면인데, 어, 그런 대사가 생각이 납니다. 어, 우리 독립투사가 일본 순사가 쏜 총을 배로 한 대 막아내고 그리고 머리로 한 대 <laughs> 막아냈던, 어, 그런 대사가 생각이 나는데, 어, 어떻게 보면 한일전에 나올 수 있었던 이런 강한 집념들, 어떻게 보면 수비수로서 해야 되는 정말 내 몸을 사리지 않고 보여줬던 이 모습들이 보면서, 어, 과거의 한일전, 우리가 선배들이 어떻게 치러왔고 한일전에 이길 때 어떻게 해야 됐는지를 이 후배들이 잘 이어받고 오늘 승리까지 잘, 어, 이끌어줬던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기분 좋았던 그런 한일전의 승리였고요. 오늘도 저의 부족한 분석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